아빠, 나 진아 좀 봐주실 수 있어요? 애 식탁에서 먹이라고 했잖아요. 일기 다 썼어?
일기 안 써도 된다며. 엄마는 맨날 이래. 엄마는 날 미국에 빨리 보내고 싶은가 봐요.
그러다 비행기 놓친다.
야, 수진아.
비행기 놓친다고!
너 진짜 왜 그래?
아빠야말로 왜 이래!
박수진 씨 알츠하이머 의심됩니다.
네?
초로기 치매 같은 경우는 진행 속도가 빨라요.
나 열심히 살았지.
알아, 알아.
빠르면 삼 개월?
근데 왜, 왜 나한테 장난쳐?
앞으로 뭔가를 잃어버리거나 갑자기 감정 변화가 생긴다거나 그런 일들이 자주 일어날 거예요.
진아한테 비밀이라고. 진아를 못 알아보면 어떡해.
진아가 미국에 간 걸 기억하지 못한다.
무서워요.
괜찮아. 아빠가 있잖아. 어느 날 크더니 변호사가 됐다고. 손녀를 낳았다고. 고맙다고. 또 그러다 알츠하이머로 미안하다고.
서로 살면서 안 힘들게 하면 좋을 텐데.
난 괜찮아. 아빠한테는 딸이 있다.